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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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금천호암복지관
어르신 정책
모니터링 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조장 장재모입니다. 이번 노인정책 모니터링단 참여에 보람을 느낍니다. 모두들 열심히 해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반갑습니다. 단원 강신환입니다. 네, 이번 정책 모니터링단에 참여하게 됨을 감사하고 또한 많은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노인 정책에 좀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을 하여 좀 더 많은 우리 동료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단원 황영희입니다. 제가 호암 노인종합복지관 어르신 모니터링 정책단에 참여한 걸 굉장히 보람차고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노인들이 행복한 사회가 되도록 우리 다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순용입니다. 모니터링 단원에 참석하여 모르던 것도 자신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어진다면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laughs> 반가워.
예.